안녕하십니까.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. 일본은 지난해 팔월 중국이 대만 주변 해역에 동펑 미사일 열한 발을 발사해 이 중 다섯 발이 일본 배타적 경제 수역에 떨어져 일본 국민의 안위를 위협했다고 엄중히 항의했습니다. 민주화 운동가 왕단은 이 사건은 아베 신조 전 총리가 말한 대만에 일이 생기면 일본에 일이 생긴 것과 같다는 발언을 검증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뉴 헤드쉘은 최근 일본 교토통신을 인용해 일본이 삼천억 엔을 들여 가고시마현 니시노모시의 마게시마 섬에 침몰하지 않는 항공모함을 만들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. 이 섬은 동중국해에 있으며 일본에서 두 번째로 큰 무인도로 면적이 약 팔 제곱킬로미터에 달한다고 보도했습니다. 마게시마 섬은 미일 이와쿠니 군사지역에서 약 사백 킬로미터, 중국 해안선으로부터 약 팔백 킬로미터, 상하이에서 약 구백 킬로미터, 미국 괌 기지에서 약 이천삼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또 미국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한 시간 만에 이 섬 동부 해안까지 날아갈 수 있어 마게시마 섬은 기존의 공격 작전 기지가 돼 중공에 큰 위협이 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. 마게시마 섬은 동해와 태평양을 잇는 요충지로 오스미 해협에 인접해 전략적으로 중요한 곳입니다. 최근 몇 년간 중공 해군 함정은 태평양을 드나들며 오스미 해협을 여러 차례 건넜습니다. 뉴 헤드쉘은 일본이 제일 열도련의 봉쇄 능력을 강화하기 위한 군사기지를 건설한 것은 큰 의미가 있다며 건설이 완료되면 일본의 군사 방어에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일단 아태 지역에서 군사적 충돌이 발생하면 시설이 잘 갖춰진 마게시마 섬 훈련기지는 작전기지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. 이 섬의 장거리 타격 미사일 및 방공 무기는 마게시마 섬을 상당히 견고한 요새로 만들어 동중국해에서 태평양으로 진입하는 통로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. 이 밖에도 일본 언론에 따르면 마게시마 섬은 대만 정세가 급변할 경우 미일군의 신속한 대응을 끌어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